아, 푹푹 찐다.
음, 매미도 지금 푹푹 쪄서 저리 우는 거겠지?
매미야! 아, 안녕하세요.
맴맴맴맴
아, 다이어트 힘들다. 푹푹 쪄서 그런가? 살이 다시 찌는 것 같아.
날이 더워서 살이 찌는 건가?
맴맴맴맴맴
아휴, 아, 푹푹 찌니 뭔가 기분이 처지는군. 짜증 날 땐 자장면, 우울할 때 울면.
푹푹 찔 땐 찜닭.
맴맴맴맴.
아우, 좋았어.
왜 필요한
또 하나의 누룽지 만들었던 거야.
됐나? 계속하면서 바싹 바싹해질 때까지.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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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오.
누룽지다! 가구랑 만들어 먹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, 밥 과자야.
나 한 딸기 그냥 먹을 거야. 한 딸기!
오,
한 딸기 나한테 안 줘.
일단 일단 요즘 먼저 그 누룽지 좀 부셔줘. 누룽지 부셔줄 사람 손 들어.
왜요?
저요 저요. 와, 재밌겠다.
짠짠짠짠짠짠.
어떻게 보시지?
하나는 내 거, 하나는 아빠 거.
오, 잘하는데.
치즈랑 감자, 치킨, 라면 뭐 먹고 싶은데.
라차차. 어, 이렇게 먼저 한번 먹어봐.
그래?
응.
자, 그러면 유주 이거 라면부터 먹어볼까?
어.
라면 이건 잠깐 맛볼게.
이건나?
응.
석화다치 아니야?
응, 잘 익었네. 이제 고기랑 같이 먹을 거야?
예. 아니.
감자랑 먹을래 그러면?
어.
자,
와, 이거 짜장면 맛이 나는데? 어때?
나는 볶음밥 맛.
응.
누룽지 먹어서 그래.
이 누룽지랑 라면 먹을래?
아니, 그냥 라면만 먹을래.
그러면? 알았어.
아빠 천사 아니에요?
아빠 천사는 아니야.
나 아빠 근데 너무 착해서 혼자야.
아빠 뭐 착해. 아빠 안 착해. 자.
근데 아빠 착하지 않아, 엄마?
응, 아빠 착해.
혼자 아니야?
요리 천사야.
<laughs>
뭐?
파는 좀 맛이 없고.
응. 누룽지 소스에 묻혀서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. 음. 아, 떨어져.
아빠 도와줄게. 자.
넌 킹도 먹어보고 싶다. 끝. 이거 먹어.
혹시 비려?
아니.
아빠 뜯어줄까 이거?
응.
음. 유주야, 자 고기 먹어봐. 응.
음. 언니다! 성공!
좋았어.
좋았어.
이거는 다 같이 할짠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그럼 감자 맛있지, 요주야?
응.
그럼 그럼.
흑감자야.
응, 감자 혼자서 먹고 오겠습니다.
어떠세요?
맛있습니다.
아유, 맛있겠다.
항우야 볶음밥!
아, 예.
야, 안 떠.
뭐 뿌려?
엄마도 먹어볼래?
치즈.
우와, 맛있게 먹는다. 와, 맛있겠다.
됐다.
이거 여기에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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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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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닌 것 같아. 유주 아니 아니 아니.
안돼, 유주야.
치즈야, 빨리 빨리 녹아라. 우리 먹고 싶다. 어떤 맛인지도 보고 싶다.
야.
우와, 녹였다.
우와.
치즈 좋아.
왔어. 예.
우와. 우와.
아, 치즈야, 안 늘어나, 안 늘어나.
어디까지 들어 어디까지 드세요.
줘, 줘, 줘. 를 대표하겠다.
맛있다. 어떡하냐. 아,
어디 아픈 거 아니야?
너무
이네 진짜. 좀 맛있지?
응.
아, 와.
치즈 먹고 싶지 않아?
음, 아빠는 다 먹고 싶어.
<laughs> 치즈 맛있다.
와,
응. 아빠 지금 얼마?
맛있네.
음, 잘 먹었습니다.
음, 잘가.
음, 짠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